데살로니가 전서 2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너희는 우리의 사랑하는 자가 됨이니라. 참 귀한 고백이죠. 오래전에 한 교회 그 독신자들의 모임이 있었는데요. 아주 단단히 결속돼서 한 가족처럼 잘 운영이 됐습니다. 근데 이 독신자 모임들은 이혼한 사람들이나 또는 사별로 인해서 배우자를 잃은 분들이 서로를 많이 도와주곤 했습니다. 어떤 사람이 이사하게 되면 그 모임의 사람들은 그 이사 상자들을 포장해 주기도 하고 또 가구를 옮겨주고 음식을 만들어서 제공해 주기도 했습니다. 믿음과 우정이 합쳐져서 서로를 격려하는 지속적인 관계로 발전함에 따라서 생일과 휴일이 되면 이제는 더 이상 혼자만의 행사가 되지 않게 됐습니다. 30년 전 역경 속에서 맺어진 이 많은 유대관계들이 지속되면서 지금까지도 그 개인들이나 가족들을 번성케 해주고 또 서로 유지시켜주고 있습니다. 데살로니가에 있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보낸 그 사도 바울의 서신에 보면은 하나님의 가족 안에서의 그 생명력이 충만한 관계가 잘 묘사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말했죠. 오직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들을 기름같이 했다. 이렇게 데살로니가전서 2장 7절에 말하고 또 계속해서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했다. 그 9절에 말하군요. 11절에 가면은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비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했다. 이런 말들 하고 있습니다. 어머니나 아버지 또는 형제나 자매들처럼 바울과 그의 동료들은 그 사람들에게 사랑하는 자가 됐다. 또 믿음의 동역자들과 복음과 함께 그들의 삶도 나누었다고 간증하고 있습니다.
하나님께 속한 그 믿음의 가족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머니와 아버지 또 형제와 자매들을 보내주십니다. 주님은 그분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우리가 삶을 함께 나눌 때 주님의 기쁨을 맛보게 해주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서로 섬기라고 부르셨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돌봐주는 것을 기꺼이 받아들이려고 하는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. 너무 교만해서, 너무 자신만만해서 도움을 주려고 할 때 거절해서는 또 안 되죠. 우리가 어렸을 때 도움을 청할 수 있게 하시고 또 다른 사람들이 저에게 도움을 청할 때 우리도 그들에게 은혜의 마음으로 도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십니다. 그러니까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. 아멘.